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0장 20절에서부터 28절까지입니다. 제가 받들어 봉독합니다. 그때에 세베대의 아들의 어머니가 그 아들들을 데리고 예수께 와서 절하며 무엇을 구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엇을 원하느냐 이르되 나의 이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이르시되 너희가 과연 내 잔을 마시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주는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누구를 위하여 예비하셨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열 제자가 듣고 그 두 형제에 대하여 분이 여기거늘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오늘은 참된 으뜸이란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따라하겠습니다. 참된 으뜸.
참된 으뜸.
남극에는 계절이 따로 없이 계속 칼바람이 불고 얼음이 천지에 가득하답니다. 근데 이곳에서도 생존하는 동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우리가 쉽게 남극하면 떠오르는 동물이 펭귄이 있는데, 이 펭귄이 대단히 번성하고 또 그 생존 경쟁을 아주 극심하게 치르면서 번식이 된다는 사실을 연구한 분의 글을 제가 읽었습니다.
영하 70도에서도 암컷이 알을 낳는답니다. 그런데 암컷은 바로 바다로 들어가서 사라진대요. 그럼 그 알을 어떻게 하느냐? 남편 수컷이 자기 발 위에다가 그걸 올려놓고 가슴으로 덮으면서 2달 동안 부화를 시킨다는 겁니다. 근데 그 세계도 참 대단한 세계입니다. 수컷이 2달을 부화를 시키는데 발등 위에다가 올려놓고 가슴으로 감싸기 때문에 움직일 수가 없는 겁니다. 먹이를 찾아서 다닐 수가 없어요. 알을 땅에다 놨다가는 부화가 끝입니다. 그래서 2달 동안 굶으면서 그 새끼를 부화시키려고 노력을 하는데 때로는 이 강풍이 시속 150km로 분다고 합니다. 펭귄 잘못하면 바람에 날아갑니다. 뿐만 아니라 얼마나 그 바람이 매섭고 춥습니까? 그것만이 아니래요. 남극은 또 태양이 뜨지 않기 시작하면 한없이 깜깜하대요. 그런데 그것만이 아니라 그 속에서 굶주린 바다 표범이 올라와서 펭귄을 잡아먹고 심지어 갈매기들까지도 이 펭귄을 공격해서 잡아먹으려고 그런다는 거예요. 꼼짝도 못하는 상태에서 자기 새끼를 부화하기 위해 이렇게 사경을 헤매는 그 2달이 지나고 나면 펭귄의 몸무게가 반으로 준답니다. 그렇게 해서 자식을 번식한다는 이런 연구를 제가 읽어보고 참 감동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사람도 못할 일을 짐승이 하는구나 느껴졌어요. 우리 사람들 사는 것도 겉으로 보면 다 평안하고 다 원만한 것 같은데 사실은 얼마나 생존 경쟁이 치열한지 모릅니다. 사회생활이 날마다 전쟁입니다. 더구나 또 우리 사람들은 펭귄 못지않게 자식에 대한 애정이 유독 강해가지고 자식 잘 되게 어떻게 해서라도 세상에서 좀 돋보이게 살게 해주고 싶어서 자기가 희생이 되더라도 이 생존 경쟁에서 자식을 위해 몸부림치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런 어머니 한 분이 나와요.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가 예수님께 와가지고 청탁을 하는 겁니다. 이 세베대의 아들들이 누구냐면 예수님의 12 제자 중에 유일한 형제 제자가 있어요. 야고보와 요한입니다. 그 엄마가 와가지고 우리 아들들 이제 곧 주의 나라가 올 텐데 그때 예수님이 왕이 되시면 우편과 좌편에 우리 아들을 세워주세요. 그들이 얼마나 1등 공신입니까? 오늘날로 말하면 영의정, 좌의정, 무슨 장관 이렇게 세워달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여인이 어떻게 갑자기 나타나서 이런 말을 하나 싶은데 알고 보면 그런 말을 할 만한 사람입니다. 왜냐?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친척지간입니다. 그러니까 백이 대단히 좋은 사람이지요. 아들 둘도 예수님께 바쳤겠다. 그 어머니 마리아의 친척이니까 예수님이 그 청탁을 그냥 넘길 수가 없는 그런 백이 있는 사람입니다. 어떻든지 간에 이렇게 여러 사람 있는 데서 공개적으로 청탁을 하니까 나머지 10명의 제자들이 화가 났습니다. 자기들도 지금 예수님이 혁명에 성공을 하면 뭔가 한 자리를 차지해야 되는데 말은 못하고 눈치를 지금 보고 있는데 선수를 뺏긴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노골적으로 막 서로 분노가 일어나고 누가 해야 되느냐 하고 이제 다툼이 일어났겠죠. 이 사람들이 떡 줄 사람은 생각지도 않는데 김칫국을 자기들끼리 먹고 앉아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문제를 어떻게 수습해야 되겠습니까? 예수님이 정말 사람들이 이렇게 으뜸이 되고자 하는 거에 대해서 정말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는지 그게 궁금하잖아요.
또 예수님이 정말로 이 땅에서 그렇게 혁명을 일으켜 왕이 되시려고 하는 것인지, 아니면 예수님은 어떻게 어디에서 으뜸이 되기를 정말 원하고 계시는 건지, 그리고 예수님이 여기에서 제자들에게 마지막 교훈인 어떻게 사는 것이 으뜸이 될 수 있는 건가, 그 방법을 지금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신앙생활의 원리이고 한 해를 출발하는 우리 일꾼들의 마음가짐인 줄로 깨닫고 올 2026년 한 해를 예수님이 주시는 교훈에 초점 맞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세 가지로 말씀을 상고합니다. 첫째는 20절과 21절에 보면 으뜸의 당위성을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하겠습니다. 으뜸의 당위성.
으뜸의 당위성.
과연 으뜸이 되고자 하는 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예수님이 원하시는 건지 원하시지 않는 건지 그거부터 한번 따져봐야 될 일이다, 그 말입니다. 과연 두 제자와 그 어머니가 이렇게 으뜸이 되고자 하는 것, 그것 자체가 잘못된 것이냐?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이 사건은 앞에 장에서 발단이 됐습니다. 마태복음 19장 28절과 29절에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따르는 너희도 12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심판하리라. 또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아멘. 여기서 보면 예수님이 세상이 새롭게 된다. 마치 혁명을 일으켜서 이제 성공하는 그런 집권자가 될 것 같이 느껴집니다. 그럴 때 내가 영광의 보좌에 앉으면 너희들이 12 보좌에 앉게 될 거다 그랬습니다.
너희들이 나를 위해서 집도 형제도 자매도 부모도 자식도 전토를 벌인다면 여러 배를 내가 보상하겠다. 영생까지도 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이 말을 들은 제자들은 그때부터 굉장히 뭔가 와 닿았을 겁니다. 야, 이제 때가 가까이 왔나 보다. 예수님이 뭔가를 발표하셨는데 우리도 이참에 준비하고 뭔가를 우리가 받아야 되지 않겠느냐 하고 으뜸 의식이 생긴 것. 이 말은 으뜸이 되는 것은 나쁜 게 아닌 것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공동체에도 다 으뜸에 의해서 움직여지는 것입니다. 가정에도 가장이 으뜸의 역할을 해줘야 그 가정이 제대로 가는 겁니다. 교회도 공동체를 이끄는 으뜸이 있어야 교회가 제대로 가는 거고, 사회도 국가도 이 세계도 으뜸들에 의해서 리더십이 잘 발휘되면 되는 것입니다. 으뜸이 없으면 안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이 말씀을 어떻게 어떤 방향으로 푸느냐에 따라서 으뜸이 어떤 으뜸이 되느냐가 중요하다, 그 말입니다. 사도 바울은 으뜸을 이렇게 표현했어요. 고린도전서 9장 24절에 보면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아멘. 똑같은 경주선상에서 출발했는데 으뜸은 하나라는 거예요. 으뜸이 되도록 신실하게 신앙생활하라. 이렇게 교훈을 했습니다. 우리가 왜 예수 믿냐 하면 멸망받을 사람들 중에서 우리는 특별하게 거기서 살아나서 살아난 사람들 중에서도 특별하게 천국 가서 가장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칭찬을 받고 싶어서 예수 믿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열심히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거지요. 진정한 으뜸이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러나 오늘 이 얘기 속에서 우리가 그 두 제자와 어머니에게서 느끼는 것은 이 땅에서 좀 으뜸이 되고 싶은데 여러 사람 중에 우리 아들을 좀 그 자리에 앉혀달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문제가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로 예수님이 으뜸을 반대하시는 것이 아니라 어떤 으뜸이 돼야 되는가를 말씀하시는 걸 귀를 기울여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예수님이 22절부터 23절에 바로 으뜸의 목표를 제시하셨습니다. 따라하겠습니다. 으뜸의 목표.
으뜸의 목표.
그게 뭐냐? 오늘 본문 22절에 그랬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예수님은 너희들이 어떤 으뜸이 되고자 하는지 너희들의 생각은 나와는 다르구나. 나는 지금 잔을 마셔야 되는데 너희들도 그걸 하겠다는 말이냐? 그때 그들이 하겠다고 그랬어요. 해석이 달라서 그럽니다. 잔을 그들은 축배의 잔으로 생각한 겁니다. 곧 예수님이 혁명 일으켜서 성공하면 축배를 들면서 야, 이제 우리가 이 정권을 차지했으니까 너는 뭐, 너는 뭐, 그 축배의 잔에 자기들 참여하고 싶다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이 말씀하신 잔은 그게 아닙니다. 오히려 그 뒤에 마태복음 26장에 보면 예수님 이렇게 말씀했어요. 마태복음 26장 39절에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님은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의 잔을 말씀하신 거고, 너희들도 나와 같이 고난받고 죽을 수 있겠느냐 할 때 그들은 멋모르고 할 수 있습니다 했다가 진짜로 12 제자가 다 순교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으뜸은 이 땅에서 얻는 게 아니다. 이 땅에서는 오히려 고난이고 이 땅에서는 오히려 우리가 희생될 수 있다. 그 후에 하나님 앞에서 받는 으뜸이 그것이 진정한 목표다라고 가르쳐 주신 말씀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의 이 문제를 정말 잘 생각해 봐야 되는 거예요. 내가 이 땅에서 좀 더 높아지고 좀 더 영화로워지고 좀 더 명예스럽게 살 것을 정말로 내가 바라고 거기에 으뜸되고자 노력하고 있는지, 만일 그렇다면 예수님이 원하는 목표를 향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나라에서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칭찬받기를 원해서 이 땅에서는 손해보고 오히려 고난도 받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우리가 희생물이 될지라도 그 나라에서 진정한 으뜸으로 인정받기를 원한다면 그것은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잔을 함께 참여할 수 있는 것이다, 그 말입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이 세상에 눈에 보이는 것에서 우리가 결판을 좀 내보고 싶어 하잖아요. 이런 예화가 있어요. 하루살이들이 사는 세계에도 정당이 있고 대통령 선거가 있어가지고 막 치열하게 서로 싸우고 그래서 한 마리의 하루살이가 대통령이 됐답니다. 그런데 보니까 이미 저녁이 다 돼가지고 죽게 된 거예요. 우리 인생이 별반 다름이 없어요. 지금도 대통령들 많이 배출됐어도 하려고 할 때까진 좋았는데 하고 나니까 다 끝이 별로 안 좋은 거 우리가 다 경험했잖아요. 어떻게 대통령만 됐다 하면 왜 다 끝은 감옥 가는지 모르겠어요. 왜들 그렇게 야단들을 치는지 모릅니다.
이 세상에 뭔가를 갖고자 하는 것이, 갖고 싶은 것은 우리가 대단한 그런 핑크빛이지만 가진 후에 아무것도 좋은 열매가 없더라, 그 말입니다. 우리는 하루살이처럼 잠깐 있다가 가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고난받더라도 내일 가는 그 나라에서 영원히 으뜸이 될 수 있다면 그것이 가장 지혜로운 선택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는, 그렇다면 그 나라에서 으뜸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본문 24절부터 28절의 방법을 말씀했어요. 으뜸의 방법이 뭐냐 그랬습니다. 따라하겠습니다. 으뜸의 방법이 뭐냐?
으뜸의 방법이 뭐냐?
예수님이 25절부터 27절에 이렇게 구체적인 예를 들었어요. 우리 다 같이 25절에서부터 27절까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아멘. 이렇게 아주 분명한 예를 들어서 말씀했습니다. 세상의 으뜸들을 봐라. 그들이 왜 으뜸이 되려고 하냐면 권세를 잡고 남을 부리려고 하는 것이다. 자기들이 누리려고 으뜸이 되는 것이다. 그러나 너희들은 세상에 으뜸이 되려고 하는 사람들처럼 살면 안 된다. 너희들은 하늘나라의 으뜸이 되기 위해서는 이 땅에서 오히려 섬겨야 된다. 남을 섬겨야 된다. 그러려면 네가 종이 돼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 말씀으로만 끝났다면 호소력이 없습니다마는 그 뒷절 28절에 뭐라고 말씀했냐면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예수님이 자신에게 적용해서 나도 섬기려 왔고 나 사람들의 죄값을 해결해주는 대속물 되러 왔다. 이 말씀하시고 마태복음 26장에 보면 바로 그렇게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십자가에 매달리시며 그대로 죽으셨어요. 이게 그리스도인들이 으뜸이 되어가는 길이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우리가 2026년 한 해를 새롭게 출발하면서 나가 살아서 나를 돋보이는 한 해를 살아야 될 것인지, 아니면 나를 좀 감추고 낮춰서 하나님이 돋보이고 하나님의 교회와 하나님의 사역들이 열매 맺도록 하는데 나를 좀 헌신해야 될 것인지, 우리는 예수님의 이 말씀을 우리 가슴에 품고 힘차게 출발하자 그 말입니다. 보석을 사람들이 아주 진귀하게 여기는데 보석이 진귀한 건 그만큼 가치가 있기 때문이지요. 보석 중에서도 다이아몬드는 가장 강하면서도 가장 아름다운 빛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너무너무 가치가 높아요. 그런데 이 다이아몬드 아름다운 하나가 우리에게 주어지려면 5,000톤의 흙과 바위를 깨뜨려야 된대요. 그러면 겨우 0.2g의 다이아몬드 하나가 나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늘나라의 보석 같은 으뜸이 되고자 하면 이 땅에서 5,000톤을 파고 깨뜨리고 없애야 되는 그 땀과 그 고난과 그 섬김이 들어가지 않고 그 나라의 보석 같은 으뜸의 영광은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얼마나 우리들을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진리의 지름길을 가르쳐 주신 말씀인지 모릅니다. 정말 우리 자신을 위해서라도 우리는 5,000톤의 흙과 바위를 깨뜨리는 수고를 선택하셔서 천국에 0.2g의 다이아몬드 같은 으뜸으로 선택될 수 있다면 오늘부터 우리는 그 길을 출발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2026년이라고 하는 새해의 기회를 주셨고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 수 있는 하나님의 축복을 주셨는데 가장 중요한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예수님이 앞장서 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묵묵히 따라가고 그 마지막 영광에 함께 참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